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하늘 영성 시간 가집니다. 오늘은 정원 목사님의 주님은 행복입니다 라는 글을 나누고 싶습니다. 어떤 부부가 있었습니다. 그들은 몹시 가난했습니다. 그들의 소원은 집을 한 채 사는 것이었습니다. 오랫동안 이사를 너무 많이 다녀서 이제는 아담한 자기 집을 가지는 것이 소원이었습니다. 그들은 주님께 기도했습니다. 주님, 저희들에게 조그만 집을 주십시오. 그러면 저희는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. 라고 기도했습니다. 그들은 열심히 기도했고 열심히 일을 했으며 열심히 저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십 년 만에 조그맣지만 아담한 집을 마련했습니다. 그들은 너무 행복했습니다. 그들은 서로 꼬집으며 이게 정말 꿈일까 생시일까 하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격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불행하게도 그들의 행복에 종말이 찾아왔습니다. 새로 집을 산 이 여인이 길을 가다가 몇십 년 만에 여고 동창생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반가운 마음에 그들은 같이 차를 마셨고 여인은 그 친구가 자기보다 두 배나 큰 집에서 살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여인은 아주 불행해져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리고 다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. 주님, 이 집이 너무 좁습니다. 좀 더 큰 집을 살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. 남편도 기분이 좋지 않게 되었고 그들은 다시 불행해졌습니다. 그들은 처음에 집만 있으면 너무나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막상 집이 생기자 꼭 그렇지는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집 대신에 무엇을 대입시켜 볼까요? 결혼입니까? 승진입니까? 빚을 갚는 것입니까? 자녀들이 잘 되는 것입니까? 하지만 무엇을 대입해도 그 결과는 마찬가지일 것입니다. 이 우주 안의 행복의 근원은 오직 한 가지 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것만 있으면 행복할 텐데 거기에는 오직 하나의 정답만을 써놓을 수 있을 뿐입니다. 그 한 가지 외에는 모든 그것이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삶의 경험을 통해서 평생 배우게 됩니다. 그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? 바로 오직 주님이십니다. 주님을 사랑하고 오직 주님의 소유가 되는 것, 그 한 가지만이 우리에게 영원히 변치 않는 만족과 행복을 줍니다. 그분 앞에서 무릎을 꿇는 당신은 이제 이 우주 안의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. 당신이 당신의 바로 곁에 있는 분의 가치를 알지 못하고 끊임없이 행복의 조건으로 다른 것을 구하고 있다면 당신은 결코 행복에 이르지 못할 것입니다. 이 세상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나면 더 이상 행복하지 않지만, 그러나 주님, 그분의 얼굴을 구하는 이들은 영원한 기쁨, 영원한 만족, 누구에게도 빼앗길 수 없는 행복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.
이 기쁨 때문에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바쳤고 스데반은 그의 목숨을 버렸고 프란치스코는 거린의 삶 속에서 행복했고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은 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. 주를 사랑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는 그러한 삶을 기뻐할 것입니다. 사랑이든 목숨이든 고통이든 그 무엇이든 말입니다. 왜냐하면 그분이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우리의 행복 되시는 주님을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